자, 돌립니다. 자, 돌립니다. 이제 싹, 싹. 십의 자리 숫자 일. 오? 일 번이야. 십의 자리 숫자 일 번. 자, 그럼 바로 일의 자리 숫자 갑니다. 일의 자리 숫자 삭, 삭. 십, 십일, 십이, 십삼 아니고 십사 아니고 십오 번. 십오 당첨. 오? 있다. 객두뚝 녹슥맥. 객뚝북 녹슥맥 있어. 와, 장난 아닌데? 야, 어떻게 십오 번 맞췄어? 객뚝북 녹슥맥. 한 명 있어, 한 명. 말이 돼? 자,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객뚝북 녹숙, 객뚝북 녹뚝숙맥 말고는, 잠깐만. 도경이 십구 번, 티비 이 번, 세준이 십칠 번, 칠십칠, 십육, 오, 십, 삼십이, 이십이, 육십칠, 이십이, 육십사, 육십육, 십칠, 십, 이십일, 삼십이, 십사, 육십이, 십이, 삼십이, 육십일, 오, 팔, 삼십이, 구, 육십사, 십육, 자드 <laughs> 십육. 자드 십육 번 골랐어. <laughs> 임수윤 십사. 오, 십오 번은 진짜 한 명이야. 십칠 번. 자드 진짜 웃기네. 자드 십육 번. <laughs> 객뚝북 눅숙눅 혼자 단독 당첨입니다. 와, 와, 축하 축하. 어? 어메이징하다.